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드디어 구속됐습니다. 이 얘기 딱 들으시자마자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어제 뉴스 보니까 멀쩡히 나오던데 이런 생각이 드시죠? 네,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구속이 됐다. 가짜 뉴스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구속이 된 게 아니라 구속 기로에 놓여 있는 상황이죠. 아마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니, 구속이 된 것도 아니고 구속 기로에 놓여 있는 것인데 그거를 가지고 구속됐다라고 얘기해서 되냐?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이재명 후보 본인 스스로입니다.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시장의 자리에 있을 때 여러 유혹과 압박을 이겨내는 것이 진짜 능력이다. 정찬민 의원을 포함해서 예외 없이 구속이 되었고 자신만이 유일하게 감옥을 안 간 성남시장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용인시 시장 후보였던 사람이 정찬민 의원입니다. 최근에 근데 정찬민 의원에 대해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통과가 됐죠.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됐으니까 구속 기로에 놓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도 구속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가짜뉴스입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였냐? 구속이 됐다라는 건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페이스북 메시지가 수정이 되었다, 보도에 참고 바란다 이렇게 공지만 하고 따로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측의 주장에 따르면 뭐라고 얘기도 되는 겁니까? 이재명 후보 구속이 됐다라고 일단 얘기하고 난 뒤에 야, 알고 보니까 구속이 된 게 아니라 구속 기로에 놓여있네, 다음과 같이 수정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는 것이죠. 구속 기로에 놓여있는 사람이 정찬민 의원뿐만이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구속이 될까? 그거를 지금 걱정을 해야 돼요. 이번에 천화동인 5호의 대표였던 정영학 회계사의 충격적인 녹취록이 공개가 됐죠. 해당 녹취록에는 사실상 대장동 개발이 유동규 개인을 위해서 설계가 됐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시공사 핵심 관계자에게 특정 법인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안 등이 들어가 있다는 것인데, 그 도시공사 핵심 관계자가 바로 유동규를 뜻하는 것이고 그 특정 법인이 바로 유원홀딩스를 뜻한다는 겁니다. 유동규가 공동 설립했다라고 하는 유원홀딩스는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다 이런 지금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요. 녹취록에 따르면 그 유원홀딩스의 대장동 개발에 배당금이 들어가게 되고 그 배당금이 결국에는 유동규한테 흘러가는 구조라는 겁니다. 놀랍게도 근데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는 금액이 얼마라는 겁니까? 자그마치 700억 가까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 그래서 검찰은 유동규 씨에 대해서 출국금지 조치를 내렸고 일전에 유동규 씨 집안에 대한 압수수색까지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압수수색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유동규 씨가 자신의 핸드폰을 창문 밖에다가 던져가지고 증거인멸 논란까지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다음 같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유동규가 던진 핸드폰은 새로 개통한 핸드폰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던 핸드폰은 아직까지도 보관하고 있고 그 사실을 검찰한테도 알렸지만 어떻게 된 것인지 검찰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 본인 스스로도 알고 있겠죠.
덮어서는 안 되는 사건을 덮으려고 했다가 어떤 결과가 초래가 되는지 조국 사태를 통해서 충분히 이미 봤을 겁니다. 결국에 검찰은 유동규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을 했고요. 이번에 법원에 의해서 유동규는 구속 조치가 됐습니다. 심지어 뇌물 혐의까지도 나와 있죠. 그래서 그럴까요? 이재명은 계속해서 유동규와의 연관성을 끊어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토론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신의 측근이라고 부르려면 저를 도와줬다든지 이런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계속해가지고 이재명 후보는 유동규와의 연관성을 끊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과거에 어떤 계기로 유동규와 이재명이 만나게 됐는지, 그리고 정말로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것처럼 유동규와의 연관성이 없고 측근이 아닌 것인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때는 2009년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당시 유동규 씨는 리모델링 연합회장직을 맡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2009년도 당시에 이재명 후보는 변호사였습니다. 그리고 변호사였던 이재명 또한 마찬가지로 분당 지역의 리모델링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그 분당 리모델링 사업을 계기로 이재명 변호사와 유동규의 인연도 시작이 됐던 것이죠. 그렇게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직에 도전을 하고요. 그 옆에 자리를 지키고 있던 사람은 바로 유동규였습니다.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이 되고 난 뒤에 유동규 또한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놀랍게도 리모델링 업자였던 유동규 씨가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으로 임명됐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 유동규가 임명됐던 것 자체가 특혜다, 이런 논란이 있었던 겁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한 논란이 아닙니다. 유동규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특별한 채용이다 시인을 했습니다. 2010년도 10월 20일 성남시의회 회의록을 좀 보시면은요. 시행세칙 4조에 보면은 임원의 임명 자격 기준이 다음과 같다, 이렇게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 5급 이상으로 5년 이상 경력이 있던가, 정부 투자기관이나 공단 혹은 상법상 법인 사업체에서 이사급 이상으로 3년 이상 근무를 하던가, 이런 식의 자격 조건이 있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근데 그 네 가지 중에서 유동규 본부장님이 해당되는 게 있냐라고 하니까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없다는 겁니다. 정확하게가 아니라 하나도 맞는 게 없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유동규의 프로필을 보면은 뭔가 좀 묘한 게 있습니다. 눈 씻고 찾아보더라도 유동규의 학력이 나와 있지 않거든요. 놀랍게도 근데 유동규는 뭘 전공했냐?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숱한 논란이 있었지만 결국에 유동규는 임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유동규의 충성심도 대단했죠. 당시 이재명 시장의 재판이 있었는데 새벽부터 나가가지고 응원했다는 겁니다. 혼자 나가는 것이 아니라 8명을 같이 데리고 나가가지고 9명에서 이재명 시장을 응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2018년도 7월달 이재명 시장은 경기도지사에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3개월 정도 시간이 지나고 유동규 또한 경기관광공사의 사장으로 임명이 됩니다. 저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경기도 왜 더불어민주당이 뭐라고 합니까? 도민 눈높이에 맞지 않은 인사권 강행이라는 거죠. 그런데 두 사람의 관계를 시인했던 사람이 더불어민주당 말고 한 사람이 더 있는데 이재명 본인 스스로입니다. 2019년도에 자기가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죠. 3년 만에 금안년 방패 뚫은 이재명 유동규의 투트랙. 바로 이 기사를 이재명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공유했던 겁니다. 그렇게 이재명 스스로가 투트랙이다 라고 얘기해 주니까 유동규도 뭐라고 합니까? 이재명 대통령 되면은 국정원 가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런데 뭐라고요? 자기의 측근이라고 불리려면 자기를 도와주던가 그랬어야 되는데 유동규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의 측근이 아니다라고요. 자기 재판을 위해서, 이재명 재판을 위해서 꼭두 새벽부터 8명을 데리고 나가가지고 같이 응원했던 사람이 유동규인데 그 유동규가 측근이 아니다. 어떤 사람이 그 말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번에 유동규의 실체가 드러날 수 있었던 건 녹취록 덕분이었습니다. 천화동인 5호의 대표였던 정영학의 녹취록 덕분이었죠. 이런 얘기가 나오죠. 정영학이 유동규의 모멸적인 언행 때문에 녹취를 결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오는 얘기가 놀랍게도 유동규가 돈을 요구하면서 정영학의 뺨을 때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동규는 뺨을 때렸다는 걸 인정하면서 노후 자금을 빌렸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짜 이재명 후보 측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진짜 무서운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세상 천지에 돈을 빌리러 가가지고 뺨을 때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돈을 안 빌려준다고 뺨을 때린다라고 한다면 그게 어떻게 돈을 빌리는 거예요? 돈을 빼앗아가는 거지. 더 기가 찬 건 뭡니까? 유동규 본인 스스로가 정영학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끝까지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누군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내가 그 사람 뺨을 때린 적이 있다. 국민을 바보로 아십니까? 이재명 후보의 문제는 구속되지 않은 사람을 구속됐다라고 얘기하는 가짜뉴스를 퍼뜨렸던 거, 그 정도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사 이래 최대 규모의 비리 사건이라고 불리는 화천대유 사건의 몸통이라는 거, 이걸로 인해서 이재명이가 구속 기로에 놓였다라는 거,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중요한 사건이죠. 뭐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해는 됩니다. 이재명 후보한테 지금 가짜뉴스 이런 게 지금 막 중요하고 그거를 사과할 그런 지금 시기가 아니겠죠. 온통 지금 마음 자체가 내가 구속될 수도 있다, 이거를 지금 신경 쓰느라 바쁘실 테니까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